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이번에는 어, 파워가이드의 포트폴리오 기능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포트폴리오 기능은 어, 여러분들께서 파워가이드를 사용하시면서 어, 가장 많이 보시게 될 화면 중에 하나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실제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 포트폴리오에서 제공되는 가이드 정보는 굉장히 친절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더라도 어, 시장 상황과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상황, 그리고 각 개별 종목 포트폴리오 상황 등을 전반적으로 다 고려해서 언제든지 어, 가이드 정보를 제공하고, 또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주식 투자를 진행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떨 때는 일주일에 한 번, 어떨 때는 뭐 삼 일에 한 번, 어떨 때는 한 달 동안 못 볼 수도 있고 그렇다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께서 뭐 가이드 정보를 제공받고자 하는 시, 시점에는 언제든지 어, 시장 상황, 또 그때그때의 시장 상황, 또 어, 투자금 상황, 또 그리고 포트폴리오 각 개별 종목 상황, 어, 또 다른 종목과 연계된 어떤 상황 전부 다를 다 고려해서 어, 가이드 정보를 제공합니다. 어, 아무리 어, 사용자가 마음대로 어, 자기 마음대로 투자한다 하더라도, 또 그리고 비주기적으로 투자한다 하더라도 어, 그에 맞추어서 항상 그때그때 할 수 있는 최적의 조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파워가이드에서 이 포트폴리오 기능을 만들 때 가장 주안점으로 둔 것은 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답답해 하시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내가 어떤 종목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 종목들을 지금 잘 보유하고 있는 것인지, 잘 보유하고 있지 못한 것인지, 또 그리고 내 투자금이 얼마가 있는데 얼마를 줄였거나 늘렸다 했을 때 과연 이 돈들을 어떻게 새로 신규 종목을 사는 것이 나은지, 아니면 어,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손해보고 있는 종목을 좀 더 매수하는 것이 나은지, 또 그리고 이 종목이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는데 어, 이 종목을 지금 정리하는 것이 나은지, 이런 항상 주식 투자하다 보면은 계속 그런 고민에 부딪히게 됩니다. 어, 저 역시 항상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 어, 저도 사실 이 고민이 굉장히 귀찮았고, 또, 어, 저는 뭐 지금 좀 젊어서 머리가 잘 돌아가는 상황이라서 어, 그때그때 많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지만 쭉 판단해서 결정을 내릴 수가 있, 있는데, 어, 어떤 때는 제가 뭐 피곤하거나 아플 수도 있고, 또 자꾸자꾸 시간이 지나서 기력이 쇠약해지다 보면은 많은 종목을 관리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제 대신 내 돈을, 자산을 관리해 줄 수 있는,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조언해 줄 수 있는 믿을 만한 누군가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 그런 마음을 가졌었는데, 어, 그 꿈이 어, 실현이 예, 되었어요.
자, 일단 이 파워 가이드 그 기능들은 조금 이따 설명을 하고요. 일단 어, 화면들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면은 어, 이 파워 가이드에서 요 가이드 정보 갱신이라고 있습니다. 이 가이드 정보 갱신은 어, 여러분들께서 뭐 장 마감하고 어, 주식시장이 장이 쭉 진행되면은 장중에 매매를 진행하겠죠. 하고 어, 장 마감하고 난 다음에 업데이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업데이트를 진행했는데 어, 내가 오늘 이 종목 샀는데 내가 포트폴리오에 이 종목을 넣지 못했다 했을 때 어, 그럼 이 종목을 적용할 수가 있잖아요. 뭐 이 종목을 예를 들어서 봅시다. 뭐 이 종목은 내가 지금 포트폴리오에 오늘 샀는데 안 넣었다 이 말이죠. 어, 그, 그러면 지금 코스닥 리노스라는 종목을 내가 했습니다. 그럼 가이드 정보를 지금 갱신해 볼게요. 이렇게 갱신하게 되면은 쭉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해서 자, 조금 전에 그 종목이 없어졌죠. 어, 리노스라는 종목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어, 그런데 어, 생각해 보니까 아, 오늘 이 종목도 내가 사지 않았다. 어, 샀죠? 어, 그럼 다시 가이드 정보를 갱신하면은 어, 그에 맞춰서 또 이렇게 어, 가이드 정보를 제공을 합니다. 굉장히 말을 잘 들어요. 불평불만이 없습니다. 그냥 시키는 대로 굉장히 잘합니다. 또 그리고 어, 이 종목을 내가 오늘 어, 더 샀다 이 말이죠. 가이드에서 시키는 것보다 에라이 모르겠다고 삼백 주나 더 사버렸어요. 어, 더 많이 샀죠? 추가 매수를 했죠. 어, 그때 다시 가이드 정보를 갱신한다 하더라도 어, 그냥 군말 없이 아, 주인님 그렇게 바꾸었습니까 하면서 그럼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 것이 어떻겠어요? 또 제공을 합니다. 어, 그러다가 또 아, 내가 까먹었다. 네, 이 종목도 내 오늘 좀, 아, 이 종목이 지금 장중이라서 데이터 정보는 없을 거예요. 그 가격 정보가 아, 여기 나오네요. 한번 해볼까요? 추가 매수 한번 해보자. 어, 이 종목을 내가 어, 이십 주, 이거 내 임의로 산 거예요. 마음대로 사버렸다. 어, 그렇다 하더라도 어, 또 가이드 정보 갱신을 누르면 또 그에 맞춰서 또 조언을 해줍니다. 어, 굉장히 일을 시키기가 쉬워요. 어, 사람들은 이렇게 한번 조언을 얻었는데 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또 조언해달라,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또 조언해달라, 또 이거는 내가 어, 요만큼 살아 했는데 이만큼 사버렸다, 내가 이거는 팔아라 했는데 안 팔아버렸다, 뭐 오늘 내가 안 했다, 아니면 내가 한 며칠 보지 않, 않다가 일주일 정도 있다가 갑작스럽게 했다. 어, 어떤 상황이 처해진다 하더라도 어, 사람들은 자꾸 그렇게 물으면 귀찮아요. 귀찮아하는데 어, 이 파워 가이드에서 어, 포트폴리오 기능은 전혀 귀찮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용자가 어떤 식으로 하더라도 어, 그에 맞춰서 예, 예 하면서 알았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보는 게 좋겠어요. 지금 이게 최선입니다 하고 조언을 해줍니다. 사용자는 그 조언을 보고서 선택을 하면 돼요. 이렇게 오늘 신규 매수가 여섯 종목이 다 떴지만 음, 오늘 나는 하기 싫다 그러면 안 하면 돼요. 또 그리고 어, 이 종목은 괜찮은데 어, 하면 돼요. 또 그리고 어, 어디 보니까 카페에서 보니까 누가 보니까 어떤 종목 참 좋다 하더라. 그런데 이 가이드에서는 추천이 안 나온다. 어, 또 수급을 보니까 좋더라. 그럼 임의로 추가하고 싶다 하면 임의로 이렇게 추가하면 됩니다. 임의로 추가해서 내가 오늘 몇 주 샀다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 또 가이드 정보가 또 갱신을 해줍니다. 이렇게 굉장히 군소리 없이 뒷담화도 까지 않고 말을 잘 들어요. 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요 이따, 옆에 쪽으로 보면은 어, 수익금액 확인이란 게 있어요. 어, 수익금 지금은 눌러도 아무것도 안 나올 겁니다. 어, 실제 이 파워가이드를 사용하시면서 사용하는 기간 내내 어, 전부 다 매월별, 연도별, 최근 일 년 그리고 전체 기간을 어, 전부 다 기록을 해서 얼마를 벌었다는 것을 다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기능들은 어, 실제 여러분들께서 어, 파워가이드를 사용하시다가 어, 컴퓨터를 갑자기 교체를 해야 될 경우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또 프로그램을 이 컴퓨터를 이제 다른 애들한테 물려주고 난 다른 컴퓨터 써야 되겠다, 새로 샀다, 뭐 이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프로그램 밀고 새로 윈도우를 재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쓰는 건데, 어, 일단은 제가 이거 제가 현재 상황을 일단 백업을 한번 해볼게요. 간단합니다. 그냥 저장은 자동 저장이 됩니다. 자동 저장이 이중으로 되는데, 어, 굳이 저장 버튼을 별도로 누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뭐 심심할 때 한 번씩 눌러봐 주시면 그나마 좀 안전하게 나겠죠. 일단 백업을 한번 눌러볼게요. 어, 백업을 제가 유에스비 드라이브에다가 일단 드라이브만 지정을 하면 돼요. 폴더만 지정을 하면 됩니다. 유에스비 지정을 해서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럼 백업이 되었거든요. 어, 그래서 실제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제가 꺼내 보면은, 어, 이렇게 뭔가 파일이 하나 생겼죠. 여기 이제 포트폴리오 환경이 전부 다 저장이 된 겁니다. 이 여기서 저장되는 것은 어, 뭐 분석 리포트, 뭐 상세 이력, 이 전부 다 저장이 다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초기화를 시켜버리면 깨끗해지겠죠. 어, 그러다가 이제 새로 프로그램 실행하면 깨끗한 상태 아니겠어요? 어, 그때 복원을 눌러가지고, 어, 드라이버만 지정을 해서, 어, 확인만 하면, 어, 그대로 다 살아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그 프로그램 사용하시다가 여러 가지, 어, 지나간 정보들을 살펴보거나 또 컴퓨터를 바꿔서 일일이 전부 다 입력을 하기가 곤란하잖아요. 어, 그때 이 백업과 복원 기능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여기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이 정보는 이렇게 나와요. 어, 장 마치고 난 다음에 업데이트를 하면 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매도 청산과 분할 매도해야 될 종목이 있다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어, 수량이 여기 권장 수량이란 게 있거든요. 어, 이 종목은 어느 정도 사는 게 좋다, 아니면 이 종목을 뭐 어느 정도 추가 매수하는 게 좋다, 이렇게 권장 수량이 있는데 이 저 수량 계산은 어, 다음날 어, 이 매도 청산과 분할 매도를 했다는 전제하에 어, 이게 수량이 추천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일어나서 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서 매도도 일어났고 매수도 일어났다 이 말이죠. 그럼 다음에 내가 진행을 할 때 매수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돈이 충분하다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나다 보면은 이 돈이 딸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매수할 금액이 빵일 수도 있어요. 그 말은 이걸 팔아서 이걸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다음날 이 가이드 정보를 참고해서 내가 실제 매매를 할 때 어, 매도를 먼저 하는 겁니다. 분할 매도든 매도 청산이든 매도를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어, 신규 매수, 추가 매수를 진행하면 됩니다. 어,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가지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 포트폴리오에는 현재 이제 들고 있는 종목들을 전부 다 볼 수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바를 조금 올리면 이 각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있잖아요. 샀죠? 이렇게 분할 매수, 어, 분할 매도가 있다면 그 정보를 어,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 포트폴리오 화면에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 나중에 차트 기능에서 설명을 해줄 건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매수라고 어, 되어 있죠. 매수. 그죠? 그러면 내가 실제 매수한 날을 어, 차트에서 표시를 합니다. 분할 매도가 있다면 분할 매도라고 또 별도로 어, 표시도 됩니다. 그런데 어, 이 왼쪽에서 어, 차트를 누르시면은 매수 매도와 관련된 정보가 없어요. 어, 그냥 차트만 표시가 되는데, 이 포트폴리오 상에서 내가 어떤 종목을 클릭해서 한 다음에 이렇게 매수와 매도와 관련된 정보를 차트에다가 어, 표시를 해 줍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분석 리포트 관련 화면인데, 지금은 예, 아무것도 없어요. 어, 실제 뭐 매매를 진행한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데, 이 분석 리포트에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월별, 뭐 연도별, 최근 일 년 전체 기간 동안 수익률도 나오고, 내가 얼마 투자 원금을 투입했는데 어, 실제 얼마이다. 어, 현금은 얼마 있고 주식 보유 금액은 얼마에서 어, 실제 내가 지금 당장 현금화 시킨다 했을 때 얼마가 있다. 그래서 원금 대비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났고, 또 이 오른쪽은 포트폴리오 운영 현황이라고 해서 현재 포트폴리오에 담겨 있는 어, 종목들의 수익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실제 하시다 보면은 아마 그럴 거예요.
어, 이쪽은 음, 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손해가 날 수 있지만 거의 이쪽은 거의 대부분이 손해일 겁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많은 종목을 보유한다 손 치면 어, 위쪽이 수익 난 종목이고 앞쪽이 손해 난 종목입니다. 그러면 어, 아무래도 수익 난 종목을 먼저 팔겠죠. 그리고 손해 난 종목으로 다시 그 돈을 재투입할 거잖아요. 그럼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수익 난 종목은 자꾸 이렇게 빠져나가고 어, 뭐 금방 매수하면은 수익률이 빵이겠지만 이렇게 손해보는 종목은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항상 그 포트폴리오를 진행하는 그 유지하는 동안에는 포트폴리오 자체는 플러스보다 마이너스 수익률이 더 많을 겁니다. 하지만 어, 실제 이제 시간의 흐름에 흐를수록 투자금 운용 현황에서 실자산 총액은 점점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게 궁금하시면은 이 시뮬레이션을 보시면 돼요. 어, 시뮬레이션에서 지금 요거의 시뮬레이션 얼마 어, 진행하지 않아서 그런데 어, 시뮬레이션은 제가 조금만 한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매매를 이용해서 어, 다음 일 년 좀 진행을 좀 해볼게요. 다음 일 년 더 진행해 봅시다. 다음 일 년은 좀, 지금 몇 년 한번 지금 진행해 보고 있어요. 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분석 리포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요. 어, 시간이 흐르게 되면 총 투자 원금 일억인데 실자산 총액은 이 정도고 예전에 일억 사천팔백까지 벌었지만 어, 지금 쪼그라들어 가지고 어, 보유 비중, 이 손해 주식, 손해보고 있는 주식들이 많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실자산 총액은 이 정도 되고 원금 대비 수익률은 이 정도 된다. 이렇게 투자금 운용 현황이 나오고요. 어, 그리고 포트폴리오 운영 현황이라고 해서 현재 포트폴리오에 들고 있는 여러 가지 현황들이 집계가 되는데 어, 거의 이때는 대부분의 마이너스가 많을 거다. 어, 이 말씀 미리 드립니다. 이거는 어, 여러분들께서 실제 포트폴리오를 운영해 보시면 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뭐 똑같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똑같죠? 여기 보면은 업종별 투자 비중이란 게 있어요. 어, 보면은 여기 이걸 나, 만든 이유는 아무래도 어, 파워가이드에서 추천되는 것을 갖다가 막 순서대로 순서 없이 마음대로 막 편입하다 보면은 어, 대략적으로 이 코스닥이 조금 많이 편입될, 편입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파워가이드에서 전체 종목 수가 한 어, 칠백 몇십 개 정도 되는데 코스닥 종목 수가 상당히 많거든요. 어, 그러다 보면은 시간이 흐르다 보면은 코스닥 비중이 자꾸 좀 커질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하다 보면은 어, 요즘 운송장비가 괜찮아서 운송장비 쪽으로 내가 비중을 좀 늘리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필-, 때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비중을 대충 한번 보고, 어, 대충 참고를 해서 한쪽으로 비중이 너무 쏠리지 않게, 어, 조금 조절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물론 어, 시뮬레이션에서는 이 저런 걸 전혀 고려하지 않아요. 그냥 그때그때 종목이 좋으면 막 사도 어느 정도 성과를 내는데, 아무래도 뭐 실전에서 하다 보면은 저 비중을 갖다가 어느 정도 좀 조절하실 것을 권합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지금 뭐 서비스업과 코스닥 비중이 거의 여기서 한 육십 퍼센트가 넘죠. 삼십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면 거의 육십 퍼센트 육박하잖아요. 그러면 서비스업과 코스닥이 앞으로, 어, 여기서 어, 신규 매수, 추가 매수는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손해보기 주니까 진행을 해야 되겠지만, 이 신규 매수에서, 어, 코스닥과, 어, 서비스업은 제외를 하는 거죠. 어, 나와도 안 사는 거예요. 안 사고, 어, 그냥 화학이나 금융업이나, 어, 이런 업종 다른 것이 추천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선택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분석 리포트를 자주 보시면서, 어, 비중, 투자 업종별 투자 비중을 어느 정도 좀 조절해 보시라고. 또 그리고 또 시장을 살펴보다 보면은 제가 한 번씩 시장에 그런 말씀 드릴 때가 있어요. 뭐 의약품주 돈이 많이 들어온다. 어디 어느 업종 지금 돈이 가고 있다. 어, 그럴 때는 어, 이 포트폴리오에서 신규로 뭐 추천하지 않지만 임의로 막 이렇게 편입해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요즘 운송장비 잘 나간다. 어, 그러면 좀 보니까, 어, 현대차 괜찮더라. 그럼 현대차 이렇게 임의로 편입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현대차를 임의로 추가 매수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운송장비 그 기존에 없던 다른 것의 비중을 조금 늘려서 시중, 시장 흐름에 맞춰서 흘러갈 수, 흘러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튼 어떻게든 종목을 편입하게 되면은 이 가이드 정보에서는 <clears throat> 그걸 반영을 해서 따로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어, 뭐 가능하면 여기 가이드 정보를 참고하시는 것도 좋고요. 또 임의적인 판단, 어떤 개인적인 판단에 의해서 어, 시장 수급을 보고 내가 매수해야 되겠다, 그런 종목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한번 성과 비교해 볼 필요가 있겠죠. 내가 실제로 운영하는 것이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수익을 냈는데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났단 말이죠. 그래서 처음에 시작 종목을 비슷하게 맞춰, 똑같이 맞춰요. 맞추고 투자금도 똑같이 맞추고 난 다음에 어, 진행을 그 시뮬레이션 통해서 진행해 보세요. 보시, 보시면은 내가 훨씬 더 나았다 하면 내 방식대로 가면 되고요. 아, 내가 했, 했더니 역시 시뮬레이션이 훨씬 더 낫다. 아, 시, 시뮬레이션 훨씬 더 낫다 하면, 아, 내 방법이 잘못된 거야. 시뮬레이션 따라가야지. 고집은 안 돼. 이런 식으로, 어, 자신의 그 투자 방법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이력은 여기 아래쪽에 다 나와 있어요. 어, 아래쪽에 다 나와 있는데, 어, 상세 매매 이력이라고 해서 실제, 어, 자신이 사고 팔고 한 모든 기록들이 다 있어요. 어, 요걸 참고를 해서 피드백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어, 상세 가이드 이력이라고 해서 이게 뭐냐면 어, 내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어, 한 며칠 전에 어떤 종목 떴던데 기억이 안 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때 어떤 종목이 떴는지 궁금하다 이 말, 이 말이죠. 그럼 내가 어, 이게 매일매일 업데이트 할 때마다 어, 매일매일 기록이 됩니다. 그날 이렇게 뭐 신규, 추가, 분할, 매도, 청산 이렇게 어떤 종목이 떴는지 여기 항목이 쭉 나올 거거든요. 아래로요. 그러면 그 항목을 이렇게 누르면 그 항목이 이렇게 표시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아, 그때 이게 샀어야 되는데, 아, 그때 내가 이거 못 샀단 말이지. 그러면 지금이라도 사면 돼요. 어, 사면은 적용이 되죠? 그러면 분명히 요 경동이라는 종목이 어, 다시 가이드 정보를 업데이트 해 봅시다. 업데이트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경동이라는 종목이, 경동제약이라는 종목이 들어왔죠. 아까 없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상세 가이드 이력은 어, 지나간 내가 미처 못 산 어, 그런 종목들이 있을 때 어, 그 봐서 어, 추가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권하지는 않아요. 어, 권하지는 않는데 왜 그러냐면 이 포트폴리오에서 가이드 정보를 이렇게 갱신하게 되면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가장 최선이 이렇게 제공이 된단 말이죠. 제공이 되는데 어, 굳이 지나간 것을 마음대로 일부러 넣을 필요는 없잖아요. 어, 그래도 혹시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놨어요. 투자 원금 등록이라고 하는 것은 어, 내가 투자금을 적립식으로 입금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뭐 적립식으로 어, 너무 작겠네요. 백오십 뭐 또 아니면 출금도 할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출금도 할 수도 있고 그런 정보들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어, 여기 포트폴리오에서 반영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바로 거래세, 또 그리고 증권거래 수수료, 또 그리고 주식 투자하다 보면은 뭐 현금 배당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런 부분은 전혀 반영이 안 되잖아요. 또 그리고 어, 여러분들께서 대차 주식을 빌려주신다면 대차 수익도 들어올 수도 있고, 뭐 무상증자를 해서 아니면 무상으로 주식을 나누어 주거나 뭐 그런 것들은 이렇게 어, 추가 매수로 하면 입력을 하면 되는데, 여튼 여러 가지 현금 변화가 있을 때 어, 내가 최초 설정한 금액과 어, 이 투자 가능 보유 금액이 전혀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요거는 대충 맞는데, 이쪽 부분 맞는데 포트폴리오 관련해서는 맞는데 투자 가능 금액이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 그때 투자 원금 등록을 통해서 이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투자 원금이 조금 더 많다면 삼십만 원, 삼만 원 투자 입금을 해서 여기 기록을 하는 거죠. 뭐, 뭐 대차, 뭐 대차 수익금 아니면 뭐 배당금, 어, 이렇게 입력할 수도 있고요. 또 그냥 내가 이렇게 임의로 금액을 정해서 아, 이 금액은 뭐 금액 조정을 위해서 내가 했다. 어, 이렇게 금액을 조정하니까 어, 여기 보유 금액이 대충 내가 현재 보유한 것과 일치하더라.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투자원금 등록을 쭉 저렇게 하게 되면은 어, 대충 내가 부여한 금액과 그 일치를 시켜 갈 수가 있어요. 어, 그럴 때 활용하는 그, 것이 좋고, 이 옵션 설정은 뭐 시뮬레이션 설정에서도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고정형은 사십 종목으로 설정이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투자금이 한 일억 단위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어, 이 보유 금액을 조금씩 내려갈 것을 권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백 종목 정도로 일단 활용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이 가변형 같은 경우도 시뮬레이션에서 잠시 설명해 드렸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잠시 설명해 드리면은 어, 시장은 이렇게 하, 상승도 하고 하락도 하고 다시 상승도 합니다. 그런데 이 파워가이드는 어, 시장이 이렇게 하락할 때 주식 보유수를 늘리고요. 또 시장이 이렇게 상승해 갈 때는 현금 보유 비중을 늘립니다. 또 다시 하락하게 되면 주식 보유 비중을 늘리고 상승하면 현금 보유 비중을 뭐 거의 자동으로 조절을 해요. 하는데 이 고정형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시장이 상승하던 하락하던 상관없이 나는 일정하게 종목을 끌고 가겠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 가변형이라고 하는 것은 시장이 이렇게 어, 하락해서 많이 살 종목이 있을 때는 가능하면 여러 종목으로 분산해 둬서 어떤 종목이 먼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많이 사두는 거고, 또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어, 일단 현금 보유 비중을 늘리면서 종목 수도 줄입니다. 어, 가능하면 최대한 줄이고요. 어, 다시 시장에 하락하면 늘려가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제가 권하기로는 어, 고정형 한 사십에서 최소 사십 종목 이상으로 해서 운영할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어, 위험고지도 있어요. 위험고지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이 주식 투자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인 어, 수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원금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시장이라서 어, 여러분들께서 꼭 투자 임하시기 전에 어, 자신의 투자 성향도 잘 판단, 판단하고 이 돈이 어떤 돈인지, 절대 잃으면 안 되는 돈인지, 아니면 이 돈은 조금 모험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돈인지, 그런 투자금의 성격도 잘 파악해서 어, 항상 이 돈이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다는 가정하에서 어, 운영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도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 불확실한 주식시장에서 가능하면은 그 여러가지 확률 통계의 기법을 이용해 가지고 어, 확실한 안정권으로 가능하면 끌어들였지만은 어, 그래도 몰라요. 어, 미래 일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래도 너무 프로그램 맹신하지 마시고 어, 자기 임의적인 어, 개인적인 판단도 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파워가이드의 포트폴리오 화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